우주 관련 기업 의료바이오 중에서도 유전자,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사실은 망할 이유가 없어요.
네. 음, 음,
이런 기업들은. 왜냐? 우선은 굉장히 위험하고요.
음, 음, 음.
주가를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이잖아요. 그죠?
네네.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10년 이상 이제 장기 투자로 봤을 때 좀 더 좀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
예.
좀 전 조금 막연한데 조금 더 좁혀주시겠어요?
예. 오늘 우리가 좀 찍어볼까요?
예, 네, <laughs> 네, 음, 네, 네,
<laughs> 예, 종목 찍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 아는 기업들이고 또 제가 종목을 찍어드리는 것이 이 종목의 투자라는 건 전혀 아니라 어떤 해당 기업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때 또 더 이해가 쉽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네, 네, 음, 네네, 네네, 네, 그러셔야죠.
이 점 꼭 유념해 주시고요. 10년, 20년 장기 투자할 때는 상상력이 필요한 거죠.
상상력, 네,
10년, 20년 뒤에도 존재하고 또 더 크게 성장할 기업들, 세상이 어떻게 변할까라는 상상력이죠.
할 기업, 발전할 기업, 네, 음, 그러네요.
기본적으로 기술 기업들이 지배하는 기업 사회가 이미 왔다.
음, 네,
이것은 다 이제 기본적으로 보편적인 인식이니까, 그렇다면 이 기업들에 해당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국의 팡주, 또 이 팡주 기술 기업이라 할 때 반드시 플랫폼 기업만 뜻하는 것이 아니라 관련되는 반도체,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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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반도체, 네, 네, 음, 음, 음,
또 인공지능, 자동차 이런 기업들도 여기에 다 이제 포함되는 건데, 조금 더 좁혀보면 그냥 팡주 이런 기술 기업들, 또 그것이 이제 첫 번째고, 이런 기업들은 계속 계속 포획할 것 같아.
네, 음, 네, 네, 음,
계속 이제 영속하면서 성장할 것 같다. 이런 기업들은 스스로 성장하는 기업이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러게요.
스스로 우리가 성장시켜주고 있어요. 두 번째는 요즘 계속 뉴스가 나오는 그 우주, 그죠?
네, 음,
우주 재패가 미국과 중국의 소위 패권 전쟁에 굉장한 이슈가 되어 있는 거죠.
음, 음,
이제 모든 것은 정보통신이 좌우하기 때문에 이 정보통신은 어디서 옵니까?
음, 네,
우주에서 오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인공위성. 그래서 인공위성, 우주를 누가 얼마나 장악하느냐에 따라서 정보 기술이 달라집니다.
음, 음. 그래서 전 예전에 왜 이렇게 쓸데없이 우주에 이렇게 돈을 쓰지라고 생각했거든요.
예.
이 세계 열강들이 이게 다 이런 미래 비전이 있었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우주항공기업에 관심을 가지시고, 우주항공기업 같으면 많은 기업들이 있죠.
음, 음, 음,
아직 상장되지, 소위 이제 스페이스X 같으면 아직 상장 안 됐습니다.
음. 스페이스X, 네. 네, 네, 음,
비상장이죠. 그런 기업들 상장된 이후에 또 살펴본다든지, 또 우주 관련 기업들을 특히 이제 미국에 많죠.
네, 네, 음,
예, 미국에 많고, 또 한국에서도 최근에 조금 이제 주목을 받았던 것이 한화 에어로 이런 관련되는 스페이스 이런 기업들도 우주항공 쪽에 또 부품이나 이런 쪽에 관여하기 때문에 또 주목을 받고, 또 이제 미국에도 우주항공 쪽은 사실은 아직도 여전히 상당히 위험한 모험 기업들이 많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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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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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주라는 것 자체가 모험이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기업들의 이런 산업들에 접근하실 때는 제 생각할 때는 어떤 단일 종목보다는 ETF나 펀드, 그렇죠.
음, 음, 네. 묶음으로. 음,
그래서 뭐 최근에 이런 ETF 관련되는 예를 들면 UFO, 이제 ticker UFO라는 이런 ETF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그쵸.
투자.
네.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네, 네.
또 관련 기업들, 또 우주항공 쪽의 부품이라 이런 쪽을 많이 납품하는 그런 기업들도 있습니다.
음, 기업들. 음, 네,
찾아보시면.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뭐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데 우주항공, 미국의 우주항공 산업하고 치면 많이 나와요.
네. 음, 네네, 네.
예, 그런 기업들을 좀 참고해 보시고, 그렇지만 우주항공 쪽은 모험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ETF나 펀드로 접근하는 것이 좋다, 이런 생각이고요.
그쵸, 네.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보면 우리가 계속 수명이
음,
연장되고 사람이 점점 건강할 수 있는 행복, 이것에 대한 추구가 굉장히 많아지고, 이것이 투표로 선거가 결정되는 모든 민주국가에서는 결국 국민들의 복지, 그죠?
음, 네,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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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지, 네, 네.
건강, 이것을 계속 케어를 해줘야만 표가 자기한테 오니까 <laughs> 계속 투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쵸, 네.
그죠? 예, 투자할 수밖에 없어서, 그러면 이쪽은
그러네요. 바이오, 네.
의료 바이오 중에서도 소위 이제 유전자 그런 기업들.
음,
요즘도 이제 한국에도 공모주 가운데에서도 이런 의료 바이오 쪽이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잖아요.
네. 음, 네,
미국에는 또 유전자 기업의 대표적인 종목 가운데 하나가 이제 일루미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들 역시도 지금 우리가 의료 바이오 하면 이미 자리 잡고 있는 대형 제약사들이 있어요.
네. 음, 네, 네네, 그쵸.
이번에 우리가 백신 화이자 이런 회사들처럼 이런 자리 잡고 있는 의료 큰 대형 의료 기업들은 사실은 망할 이유가 없어요.
음, 네.
이런 기업들은.
음,
왜냐? 그런 기업들은 우리가 메가 브랜드라고 하죠.
네.
아주 전 세계적으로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전쟁이 나나 약국문만 열려 있으면 뭐 늘 매출이 일어나는 이 메가 브랜드가 다 10개 이상씩들이에요.
음, 네네. 음, 그쵸. 네. 음,
그러니까 그냥 앉아서 돈을 벌어요.
자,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항상 대형 글로벌 대형 제약사들이 배당률이 4% 5%를 주는 것은 계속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계속 안정적으로 수입이 되니까, 그래서 그런 기업들에 관심을 가지면서 조금 더 아까 일루미나라든지 유전자 이런 기업에도 관심을 가지면 좋겠고, 이 역시도 미래의 제약바이오 쪽에 더 공격적으로 관심을 가지려면 저는 ETF나 이런 쪽이 조금 덜 위험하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요.
음, 음, 그래요. 음, 안정적으로 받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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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다음에는 자동차 쪽이죠.
자동차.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자동차를 자동차 산업이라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그쵸.
조만간 그냥 모빌리티, 그죠?
네, 그쵸. 네. 네, 네.
모빌리티 산업이라고 한다면 이 모빌리티는 모든 이동 수단을 다 포함하는 거죠.
음, 네. 네.
그렇게 이제 이동 수단을 포함한다고 하면 굉장히 광범위해집니다. 그 서비스 자체가.
음. 그렇죠. 네.
이제 이런 쪽에 좀 포괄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게 좋다라고 할 때는 모빌리티 산업의 전 세계 대표 기업은 우버거든요.
음, 음, 음.
우버 테크놀로지.
네네. 네.
또 우버는 이제 많은 많은 분들이 이제 알 거예요. 익숙한 기업이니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우버 그런 것들 또 그런 모빌리티 산업에 관심을 가질 때 우리가 2차 전지라든지 또 이런 분야들 또 그런 기업들 역시도 또 약간 애매하다 싶을 때는 뭐 펀드나 ETF 이런 쪽으로 좀 이제 이런 기업들은 뭐 검색을 통하면 많이 나오니까.
음, 음. 네네. 음, 음, 음. 네. 음, 네네.
그 다음에 또 앞으로 가장 인류의 위협적인 환경, 그죠?
음. 환경. 네.
환경.
네.
한국도 한국 경제의 가장 위협은 아킬레스는 저는 사실은 환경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왜냐하면 우리가 2050년도에 탄소 중립을 선언했는데 실현 가능성이 참 미지수거든요.
네. 그쵸. 네.
왜냐하면 한국의 지금 경제를 주도하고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 예컨대 자동차, 이 대부분의 기업들이 탄소를 엄청 배출하는 <laughs> 기업들이에요.
음, 음. 네. 네. 그쵸. <laughs> 음,
근데 이 산업을 탄소 중립으로 2050년까지 바꾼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우리가 위험한 거예요.
음, 음, 그렇군요.
엄청난 위협. 그런데 그 탄소 중립을 하지 않으면 다른 외국 기업들이 우리 제품을 안 산대요.
음, 음, 음,
이제 정말 환경 기업들만 거래하겠다.
음, 네.
이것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한국도 이 신재생에너지, 예를 풍력, 태양력, 또 그죠?
음, 네. 네. 지력, 뭐.
이런 등등을 많이 개발해야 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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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 또 조금 관심을 가지시면 뭐 이런 정도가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할 때 10년, 20년 이후에는 어떤 기업들이 그 시대에 지금부터 그 시대까지 계속 더 크게 크게 필요로 하는 기업일까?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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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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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좀 상상해 보면 나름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네요.
늘 보면 지금 알고 있는 것이 나중에는 없을 수 있어요.
어, 음,
그죠?
그쵸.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생각할 때는 항상 좀 상상하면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찾아보면서 신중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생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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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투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전제 안개 속에 있는 듯한데 대표님 말씀 듣고 나니까 좀 이렇게 맥이 좀 잡히는 것 같아요.
예. 예.
중심이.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자들이 이렇게 주식 투자할 때 한국 시장에, 한국 주식시장 또 미국 주식시장 이렇게 크게 이제 두 개로 나눠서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양쪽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음. 예.
투자를 한다고 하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투자 재테크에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라고 하는 분산, 이 투자는 그냥 보편적인 격언 중에 원칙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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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분산도 몇 가지 분산이 있는데 예를 들면 금액을 분산, 또 시간, 타이밍 분산 등등이 있는데 또 종목 분산은 그냥 대표적인 것이고 그 가운데 하나가 지역 분산이 있어요.
음, 타이밍 분산. 음, 종목 분산. 네. 네. 음, 지역 분산이요.
예, 어느 지역에 투자할 것이냐라는 거죠.
음, 네.
지금은 한국 주식시장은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뭐 2%, 3%에 남짓하기 때문에 한국 주식시장에만 내가 한국 주식만 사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꾸어 말하면 몰빵이에요.
음, 음, 음. <laughs> 그러네요.
<laughs> 그죠?
어,
몰빵이기 때문에 이게 분산은 아니죠.
음, 음,
그래서 조금 이제 글로벌한 시각에서 요즘은 해외 펀드라든지 해외 주식 투자가 너무 일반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글로벌한 시각에서 투자를 한다고 할 때 저는 미국은 상수라고 생각해요.
음, 음, 네.
미국 주식이나 미국 펀드, 미국 위험한 자산을 내가 일정 부분 가지고 있는 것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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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음,
앞으로는 뭐 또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당분간은 미국이 주도하는 경제인 것은 틀림없지 않습니까?
음, 그쵸, 네.
틀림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미국 비중이 항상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
음, 네.
그래서 꼭 이것이 뭐 미국 주식을 또 투자 체력에 따라서 자신의 투자 체력에 따라서 미국 주식을 직접 또 사야 되는 분도 있겠지만 또 그것이 조금 불편하다면 전 세계 주식에 나누어서 투자하는 펀드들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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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아주 뭐 대표적으로는 블랙록, 글로벌 자산 운용, 자산 배분 이런 펀드들은 블랙록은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 운용사예요.
그런 것도 있군요. 음,
블랙록.
그래요.
이 블랙록이 운용하는 이제 자산 배분, 글로벌 자산 배분.
네.
또 마찬가지로 이제 구글이라든지 네이버 이런 검색 포털에서 글로벌 자산 배분하고 치면 블랙록뿐만 아니라 많은 또 펀드들이 나와요.
음, 음, 네. 어, 네.
그런 것을 먼저 베이스로 깔고 거기에다가 미국 주식을 좀 얻는다든지 또 10년 후에는 어느 지역이 가장 좋을까라고 또 상상해 보면 지역적인 측면에서 경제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인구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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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쵸.
사람이 많아야 경제가 돌아가죠.
음, 음, 음,
소비가 일어나고. 그러면 10년 후에는 인구 측면에서 성장을 어느 지역이 가장 많이 할까 생각하면 인도 아프리카거든요.
음,
인도 아프리카.
네. 그쵸. 네.
오히려 10년 뒤에는 중국도 인구 때문에 골머리를 앓을 거예요.
음, 음,
경제 활동 인구가 줄어들고 노령 인구가 많아지면서 10년 뒤에는.
네. 그쵸. 음,
그렇지만 10년 뒤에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인류학자들의 분석에 의하면 인도, 특히 아프리카 이런 쪽들은 계속 이제 성장하는 인구가 많아지는 이런 나라들이거든요.
음, 네. 어, 음, 음, 네.
그럼 이제 그쪽 경제는 계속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조금 장기적으로 본다면 그런 쪽 비중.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 한국 주식, 미국 주식 어떤 선택이 좋을까?
그렇군요. 음, 음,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주식은 당연히 담아가야 되는 것이고 또 그것에 앞서서 조금 이제 지역 전체를 담아가는 것을 기본으로 깔고 그 위에 미국 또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10년 후에 성장할 지역 그것들을 내가 투자를 언제까지 할 거야에 따라 다르겠죠.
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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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투자 기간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비중을 조금 조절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투자의 기본은 이제 분산 투자인데, 그 아까 시간 투자, 뭐 타이밍 이런 것도 말씀하셨지만 지역, 여기서 지역은 국내가 아니라 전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미국을 베이스에 깔고 좀 골고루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고 하시니까요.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노후 준비. 이건 이제 우리나라의 화두인 것 같아요. 노후 준비, 은퇴 준비 이런 것들.
음,
그래서 은퇴자 분들 중에서는 이 주식을 회사 다닐 때부터 해가지고 은퇴 후에 주식으로 노후 준비를 해볼까?
예.
그냥 방구석에 딱 앉아가지고 모니터 한 3개 켜놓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상담을 많이 오시는데 그리고 다 잃고 오는 분도 많아요.
음, 음, 예.
은퇴자분들이 주식 투자로 노후 준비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선은 굉장히 위험하고요.
음,
주식을 소위 단타, 조금 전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컴퓨터 몇 대 켜놓고 그렇게 주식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다 제한테 밥이 돼요.
네. 음, 음, 음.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네, 예.
즉 주식 시장에는 정말 개인 투자자들, 초보자들의 돈을 노리는, 주식 시장은 자본주의에서 가장 대표적인 프로 게이머들이 있는 시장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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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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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여기에는 어떤 용수도 없어요. 우리가 명절날 식구들끼리 어떤 뭐 화투를 친다든지 카드를 돌리는데 할 때는 개평이라도 있잖아요. 개평, 그죠?
네네, 개편.
<laughs> 나누어주고 또 밥까지 같이 먹고 하는데 주식시장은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개편. 네, 맞아요. 그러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의 고수들은 정말 엄청나게 공부하는 분들이고 엄청나게 경험했던 분들이고 심지어 소위 그 작전주 같은 거 있죠.
음, 음, 네, 음, 네, 네네, 음, 음, 네네, 음, 음, <laughs> 음, 음,
주가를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이잖아요. 그죠? 그런 시장에서 순전한 내가 책 두 권 보고 몇 권 보고 돈을 벌 수 있겠다 하면요. 우리 자녀들은 얼마나 공부 많이 했습니까?
그러게요.
평생을 공부했는데 그런 자녀들이 차라리 주식 공부하는 게 낫죠.
아, 음, 음, 그렇죠, 네.
자식한테 배팅해 주는 게 훨씬 많이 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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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결론, 절대 불가능하다. 그죠? 개인 투자자들이 은퇴할 때 주식을 가지고 돈을 벌겠다. 당장에 이때 돈을 번다는 것은 1억 원을 자본으로 해서 이달에 500만 원씩 돈을 벌겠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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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요, 정말 불가능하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저도 은퇴자분들한테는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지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